플라스틱은 만드는데 5초, 사용하는데 5분, 분해되는데 500년이 걸린다 그래요. 투자받고 싶으면 지구 열받게 하지 마.
오늘은 나 혼자 노력한다고 지구를 지킬 수 있을까에 대한 답을 주는 새로운 개념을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해요.
코로나로 인해 전년 대비 택배 이용량은 19.8% 증가했고요.
음식 배달은 75.1% 증가했고
또 폐플라스틱은 14.6% 증가했다고 합니다.
한 해 동안 쓰고 버린 플라스틱 컵은 33억 개라고 해요.
2017년 기점으로 1도도 올랐다고 해요. 과학자들이 내린 결론은 1.5도가 마지노선이고 그 이상으로 오르면 안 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대로 온실가스가 배출되면은 2040년에 그 위험한 수치인 1.5도에 도달한다고 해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개인의 노력만으로 환경을 보호할 수는 없죠.
네, 환경오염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기업 그리고 정부가 노력하고 나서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쓰레기 문제는 진짜 심각한 이유는 플라스틱이 너무나 많이 사용된다는 건데, 이 플라스틱은 만드는데 5초, 사용하는데 5분, 분해되는데 500년이 걸린다 그래요. 문제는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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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맣게 쪼개져요. 쪼개져가지고 땅을 썩게 하든지 바다로 가서 바다를 썩게 하든지. 그래서 이게 막 쪼개지면서 물고기들이나 어패류들이 먹고 그걸 사람이 또 먹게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아, 저건 태평양에 있는 섬의 이야기야, 우리 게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요. 전 세계의 해안가에 미세 플라스틱이 얼마나 많은지를 조사를 했거든요. 근데 가장 많은 2위, 3위가 한국이에요. 지금 우리 올해 너무너무 더웠잖아요. 근데 미국도 그래요. 미국은 올해 같은 경우에도 한쪽 지역은 마이너스 50도, 한쪽 지역은 플러스 50도, 100도를 한 나라에서 왔다 갔다 할 정도로 한쪽은 얼어 죽고 한쪽은 더워 죽고 막 이런 이제 현상들이 막 벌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전 지구상에 굉장히 과거에 없었던 일들이 막 벌어지고 있고요. 이런 게 지금 우리를 위협하는 이제 굉장히 무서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기업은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리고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ESG 경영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 같이 ESG 경영이 뭔지 알아볼까요?
ESG란 기업이 회사를 이끌어 나갈 때 환경, 사회, 지배 구조를 생각해야 한다는 개념입니다.
네, 기업의 1차적 목표, 그러니까 기업이 세워진 이유는 쉽게 말해서 돈을 벌기 위함이잖아요. 그런데 돈을 벌기 위해서 제품을 만들 때 많은 양의 온실가스를 내뿜어서 환경을 파괴해도 될까요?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ESG란 저희가 앞서 설명한 기업의 환경 오염, 차별, 불투명한 운영을 막고요.
환경보호, 사회공헌, 윤리적인 경영에 힘쓰는 기업 운영 방식입니다.
근데 은진진이 갑자기 ESG 경영이라는 개념이 왜 화제가 된 거죠?
ESG도 새로운 말은 아닌데 사실은 요즘 막 이렇게 화두가 된 그 이유는 작년에 지구의 날, 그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투자 회사의 그 블랙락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에 래리 핑크 회장이 투자받고 싶으면 지구 열받게 하지 마, 이렇게 이제 선언을 해요. 지구가 지금 자꾸 뜨거워져서 온난화 때문에 문제인데 지구를 열받게 하는 기업에 투자 안 할 거야. 이러면서 이제 이 ESG가 굉장히 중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소비자들이 이제 이걸 안 하는 기업들을 또 싫어해요. <laughs> 그래서 기업들의 존속을 위해서도 굉장히 중요하다 할 수 있겠죠.
환경뿐만 아니라 회사 안에서 차별이 일어나거나 따돌림, 노동 착취 등의 문제가 있는 기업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판하고 불매를 하겠다는 기사와 댓글을 본 적이 있는데 그것도 기업이 ESG를 해야 하는 이유 중 하나겠네요.
네, 맞아요. 기업에게 ESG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고 기업이 ESG 경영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사람이 바로 소비자인 여러분입니다. 소희진이, 그럼 ESG 경영의 사례는 뭐가 있을까요?
에코맘 코리아는 저희 기관 자체가 이미 지속 가능한 세상을 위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러한 사업을 펼치는 곳이라 ESG를 되게 잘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특히 환경적인 면에서 본다 그러면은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 이 습관이나 생활을 친환경으로 만들기 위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그런 교육들을 해요. 특히 에코맘 코리아는 청소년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결국은 이들이 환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사회의 리더가 됐을 때 세상은 정말 지속 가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사회의 기업인도 되고 과학자도 되고 정치인도 되고 선생님도 되고 이렇게 됐을 때 세상은 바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이런 게 바로 ESG 경영이군요. 기업들이 특징이랑 장점을 잘 살려서 할 수 있는 경영 방식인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지금 콘텐츠를 찍고 있는 저희 빌스지니도 그리고 이 콘텐츠를 시청하고 있는 중학생 지니들도 LG생활건강과 에코맘 코리아의 ESG 경영에도 참여하고 있는 거예요.
은진진이, 그런데 ESG 경영이 홍보 수단만으로 사용되고 환경에는 도움이 전혀 되지 않는 그런 사례가 있나요?
네, 안타깝게도 있습니다. 그 개념이 바로 그린워싱이라는 개념입니다. 최근 스타벅스에서 50주년을 맞이해서 일회용 컵 대신 다회용 컵인 reusable 컵 제공 행사를 진행했어요. 그런데 일회용 컵 사용을 줄이기 위해서 reusable 컵을 많이 생산하는 게 환경에 과연 도움이 될까요?
네, reusable 컵은 폴리프로필렌이라는 플라스틱 소재라고 해요. 외부에는 스타벅스 로고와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보기에는 예쁘지만 이 잉크로 인해서 재활용이 어렵다고 합니다. Reusable 컵은 텀블러와 달리 몇 번 쓰고 나면 버려야 하는데 이게 과연 친환경일까요?
그린워싱 멈춰! 그런데 최근 또 스타벅스에서 에코 매장을 운영하기 시작했죠. 총 12곳의 스타벅스 매장에서 운영하는 제도인데요. 매장 안에서 음료를 마실 때는 머그잔을 이용하면 되지만 테이크아웃을 하려면 개인 텀블러나 reusable 컵을 사용하도록 하는 제도를 시행하고 있어요.
텀블러를 챙겨오지 않았는데 테이크아웃을 하고 싶다 하면은 보증금 1,000원을 음료와 함께 결제해서 reusable 컵에 음료를 테이크아웃 해갈 수 있어요. 음료를 마신 뒤에는 컵을 세척대에서 헹궈서 반납기에 반납을 하면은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도 있고요. 스타벅스 사례를 들어보니까 그린워싱에 속지 않는 그런 방법이 궁금한데 특별한 방법이 있을까요?
그린워싱은 녹색인 척 하는 거예요. 녹색으로 위장하는 거, 거짓말하는 거, 이런 걸 그린워싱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사실은 그게 진짜 그린인지 아니면 그린워싱인지 그린인 척 하는 건지를 분간하는 눈이 굉장히 중요해요. 물건이 처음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래서 그 물건이 만들어진 원료부터 친환경이어야 되겠죠. 근데 이게 유통되는 과정이 어떤 물건 사는 아프리카에서 오는 물건하고 우리 동네에서 오는 물건이면은 우리 동네에서 오는 물건이 더 에너지를 조금 쓰겠죠. 이런 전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환경적인 눈을 가지고 볼 수 있는 그런 관점이 필요해요.
친환경적인 제품을 우선적으로 구매하고 환경을 생각하지 않는 기업과 단체에게 ESG 경영을 요구하는 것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새로운 환경보호 방법입니다. 중학생 지니들 모두 그린워싱에 속지 않고 기업과 단체에게 ESG를 요구할 수 있는 똑똑한 소비자가 됩시다.
네, 오늘은 에코맘코리아 하지원 대표님과 함께 ESG와 그린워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었길 바래요.
네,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인사할까요?
둘, 셋!
빌빠!